가보자가
네, 안녕하세요. 고리라 입니다. 오빠 여, 여, 여우라 여우야.
너 여자.
오, 어, 드림이다. 얘, 얘 뭐야? 얘 뭐야?
야, 너 주인 건드리면 너 화나지?
어, 당연하지.
근데 아까 걔 건드렸어.
어?
그 진우 씨가 아까 주인 건드렸던 녀석이야.
진우가 누군데?
아까 처음에 너 만났던 애 있었잖아. 레드팀.
무슨 소리야?
한 명.
응.
그치? 네가 거의 앞서가고 있었잖아.
응.
걔야. 지금 죽였던 애가.
내가 걔가 누구인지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근데 아니 유자를 시작했는데 네가 처음에 봤던 애야.
응. 아, 그리고 아까 전에 그 드림 캐릭터 하고 있던 녀석 걔.
어, 걔 죽였던 애야, 걔가.
그게 아니야, 걔! 걔 B로 시작했는데 걔, 어, 내 옛날에 친구 같, 어디?
응. 야, 주임이다! 진짜 주임이다! 여기! 여기 이거 봐!
아니, 캐릭터만 드림이냐고.
아이, 어. 야, B자 시작하네?
잠깐.
야, 진짜 주임인데, 그래도.
아니, 근데 드림은 B자로 시작하지 않아. 어, 어떤 녀석은 닉네임 드림 일, 이, 삼, 사라고 했는데 진짜 드림 캐릭터였어.
어, 야, 진짜. 이렇게. 야, 너 누구 팀?
오빠 레드팀이야? 난, 난 레드팀.
아니, 나 B팀. 이렇게. 바보였을 때 여기 다이아몬드가 있었던 줄 오케이! 다이아몬드 이거 오케이, thank you. 여기, 오케이, thank you. <laughs> 응.
좋은 것 없다.
너는?
어?
다이아몬드 여기 또 있죠? 오케이, 부채.
나? 다이아몬드라, 다이아몬드 흉갑이랑 그 다이아몬드 바지가 찾았어.
뭐야, 너 진짜 나보다 더 좋네?
에게!
아, 나 부채 또.
까까까! 아, 그리고 오빠, 스펠 알지?
오케이, 다이아몬드 여기 또.
Spelling book. 오빠 인챈트된 북 알지?
응.
인챈트된 책 있으면은, 어!
오케이!
엔더 진주 나이스!
엔더진주!
오빠 근데, 오빠 근데,
오케이, 나도. 오케이, 야, 나도 있다. 인챈트 거, 그거, 북.
오빠 근데 그 인챈트된 그 북 있으면은 바로 집어.
응. 오케이.
왜 그런지 알아? 거기 잘 읽어보면은 English 잘 읽어보면 엄청 좋은 거 있어. 어.
오케이.
그걸로 우클릭하면 사용할 수 있다.
야, 이렇게, 여기 다이아몬드.
우클릭하면 사용할 수 있어, 그거.
내 거야. 오케이, 그렇지. 야, 나 헤매. 좀 불쌍한데?
왜?
야, 너 지켜할게. 이렇게. 엔더진주 두 개.
정말 좋겠다. 오빠 부츠 사왔어. 이제 헬멧만 있으면 돼.
아, 오케이, 됐다. 오케이! 날카로운 일. 다이아몬드 검. 바라도 있죠, 저. 게다가 다시. 응. 응. 나 도망갔다 생각해볼게, 이거. 지금, 어제 옐로우팀 보이네. 야, 온다, 온다, 온다!
오, 다이아몬드 컴. 나이스.
어, 잠깐. 눈덩이 나이스.
어. 아, 잠깐만, 오빠 나 벌써 죽었어.
어, 벌써 죽었어? 시작하자마자 오빠 운 안 좋네.
아, 진짜. 야, 주인 죽여라, 그냥.
왜?
너 누구냐? 아, 얘. 야, 주인 여기 있다! 라임팀. 오케이, 싸우죠. 지금 주인 죽이죠, 애들이. 오케이, 주인 지금 도망갑니다. 네, 주임씨 과연 사... 아, 주임이 죽었습니다.
그만 빼라.
엠씨가 죽였고요. 네. 여우씨, 야, 얘 나 죽였던 애잖아, 또. 아, 고양이야.
정말?
야, 이제 너 변해야지.
어?
너 이제 너 변해야지.
정말?
어.
I'm gonna get him!
어!
Where is it? Where is it?
여, 여기, 여, 여기 있는데, 저, 저.
Where is that? 엠엠엠 어딨어? 엠엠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니까, 저, 저기, 어!
죽이자. 어우, 쟤.
변했지, 너.
쟤.
흰색으로 변했어, 눈. 어.
너냐? 너냐? 너냐?
어, 얘야, 얘. 얘가, 얘야, 왜 얘 나빠? 쟤 죽였던 애야, 주인.
어디, 어디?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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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도망가자, 저기.
M자가.
에? 야, 니 팀 상대하나, 게다가 쟤.
어?
야, 니 죽이려고 한다, 게다가.
You know what?
너, 네. 야, 쟤 도망간다, 도망간다, 저쪽으로.
아.
텔레포트.
I'm gonna get him!
오, 오케이.
대답하자! 웃어놨다! 아, 고양이! 야, 불리한 상황이다.
오케이.
You know what? I'm gonna just...
<laughs> 뭐야, 변, 오!
에!
순간이동! 야, 근데 저 사람 끝까지 쫓아와. 그래서 나 죽였어.
휴.
네, 어? <laughs>
으아! 오빠 나 화났어. 빠, 빠, 봤지 오빠?
어.
나 불 있는 거. 어? You know? I'm gonna just... 에!
야, 이 사람 독 걸린다. <laughs> 어, 어, 어.
에!
<laughs> 아이고.
오빠 그 대신 나 화났어!
아. 어, 야. 음, 그래.
오빠, 다른 곳으로 가자. 다음에, 오빠? 오빠 빨리 다른 곳으로 가. 오빠, 다음에 걔 보면은 뒤졌다.
그건 빨리 가면 안 돼. 응, 알았어.
오빠 나 아까 전에 봤지? 나 화나가지고 불기 막 솟아오는 거.
응. 네, 안녕하세요.
다음에 또 그러면
김시현입니다. 오, 네.
오빠 다음에 걔 또 그러면 뒤진다.
야, 다이아몬드 있다, 얘. 십삼이다, 레벨. 응. 응. 알았어.
제가 오빠가 내 게임이 챌린지 T.
너 어딨냐, 근데? 너 어딨어? 아, 도, 너 돼지다. 너 돼지야.
오빠 어디?
너 돼지야.
오빠 어디? 오빠 곰돌이야.
오케이. 난 귀한 겁니다. 뚱뚱한 돼지.
와, 훗!
아, 미안해.
펄콜도 잘 못한 주제.
어야, 나랑 얘 같은 육 레벨이야.
정말? 좋겠다.
음. 오케이, 다이아몬드, 나.
어, 나 파란색이다.
어, 난 빨간색. 야, 저 초보? 아, 나랑 같은 레벨 될 거야. 야, 다이아몬드 안녕.
야, 부츠 나이스. 뭐야, 이거.
바로 싹 가져가고.
얘 뭐야?
오케이, 다이아몬드 검. 날카로움 일. 여기 있다. 나 바지랑 부채도 있고요. 아, 또 바지. 이거는 누구한테.
나 흉갑.
오케이, 자, 저 아무것도 없는 사람에게 줘야겠다, 이거. 가져. 아니, 이것도.
킬 타임 시작. 오, 눈덩이.
오케이, 킬 타임 시작이 됐고요. 네.
좋은 건 뭐든지 다 삼켜버려.
야, 너 몇 명이야?
나? 사 명.
어?
나 네 명.
나 다섯 명. 음, 야, 나 너 절대 안 봐줄 거야.
한 명 죽었나 보네. 야, 봐준다고 한 적 없네.
그니까. <laughs> 오케이! 나 다이아몬드 흉가. 오케이. 나 이제 머리 헤드만, 헬멧만 있으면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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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자 찾자.
와, 다행. 저기 옐로우팀 싼 거 보이는데? 라임팀이. 자, 이거 너한테 줄게. 오, 화살. 오케이, 나 헬멧, 오케이. 나 완전 다이아몬드 풀세트야. 오케이.
오, 좋은 거 있다.
어? 도망가자. 아씨. 이 사람 죽었어. 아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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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자 찾자. 다이아몬드 찾자.
아.
어디 있지? 이거 뭐야?
나 죽었어. 이 사람 때문에.
헬멧 얘는.
야, 저 사람 죽일 거야, 내가.
아, 흉갑.
야, 너도 한번 당해봐.
나?
아니? 이 사람, 나 죽인 사람. 어딨어? 야, 나 죽인 사람 어딨냐? 시현님이 죽었다고 한 거. 오케이, 오토피드에게 사겨놨어.
다 화났을 수 있.
어? 나 세 개 갔어, 실수로.
오빠!
미안.
에휴, 내가 못 살아.
좀 주워주면 안 될까? 여기 그 테크노블레이드도 있는데? 여기.
알겠어.
슬라임도 있어, 여기.
나 저스트. 아, 나 진짜로 화났어.
왜? 너 왜?
네가 자꾸 날 때리자. 그래서 내가 화나가지고 붉게 앉았어. 붉게.
잠깐만. 야, 이제 시작된 게임이 십오 초 후에.
너? 으아. 하셨어.
죽어. 야, 빨리 해. 야, 다이아몬드 애도 있다. 오케이.
오빠, 나 딴 곳이야.
어, 어, 그래?
응. 자, 그럼 여러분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응, 야.
안녕.
안녕.